야, 들어와. 하고 있네.
발표 시작하겠습니다. 과거 주차 기준 진척도입니다. 그리고 개발 진척도 같은 경우는 이렇게 되는데요. 시간이 부족하여 만들지 못한 것도 많지만 버그가 오히려 재미 요소를 가져온 것이 있어 유지한 것도 있습니다. 게임 플레이가 길기 때문에 플레이 데모 보시고 뒤에 인터뷰 영상으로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뭐야?
왜?
후! 똑같은 게임. 이거 왜 벌어져 있어 이거?
끝! 만점에 어떠신가요, 평점이? 과제용입니다.
칠 점. 그 이상 그 이하도 완전.
왜? <laughs> 왜, 왜 칠 점, 왜 십 점이 아니죠?
일단 스킵 기능이 없어.
또!
음, 게임이 설명이 부족해.